조승연 작가, 조승연 프로필, 조승연 영어공부기술, 조승연 아버지 결혼, 조승연 어머니 이정숙. 조승연 작가, 조승연 프로필, 조승연 영어공부기술, 조승연 아버지 결혼, 조승연 어머니 이정숙. 조승연 작가에 대해서 다들 아시는가요? 아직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텐데요. 최근 비정상회담을 비롯하여 여러 예능에 출연하면서 관심을 받고 있는 조승연 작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승연 작가 프로필. 출생 1981년 10월 27일, 만 35세, 강원 원주시. 가족 어머니 이정숙. 학력 뉴욕대학교 경영학 학사 졸업. 조승연 영어공부기술. 조승연의 저서 중 하나인 영어공부기술이 나름 유명한 책이더라고요. 150페이지로 구성된 이 책은 조승연 씨가 어릴 때 미국에 가게 된 이유부터 시작해서 어떤 방식으로 영어를 접근해야 하는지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설명해줍니다. 조승연 공부기술. 조승연 작가는 예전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5개 국어 공부 비법을 소개해 눈길을 끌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날 조승연 작가는 영어, 독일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한국어, 중국어까지 하느냐 라는 질문에 할 수 있다는 답변을 했는데요. 조승연은 제임스 본드의 표정이나 제스처를 따라하며 영어를 공부했고, 프랑스어는 장폴 벨몽드와 알랭 드롱을 따라하며 공부했다고 합니다. 즉, 영어 사전을 보면서 지루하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실제 영어 문화권을 접할 수 있는 컨텐츠를 이용해 재미있게 공부했다는 거겠죠. 조승연 결혼. No no. 조승연 작가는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입니다. 조승연 아버지. 조승연 아버지에 대해선 언론에 공개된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보다 조승연 작가 어머니의 수입이 아버지보다 더 높다고 밝혔는데요. 조승연 작가 어머니는 1975년 KBS 3기 공채 아나운서 출신 이정숙이라고 합니다. 조승연 작가는 지난 6월 방송된 KBS 2 여유만만에서 어머니 이정숙 전 아나운서의 훈육법을 전했습니다. 그는 아무래도 어머니가 KBS 아나운서여서 일이 우선이고 아이는 뒷전이었다. 막 컸다면서 집에 규칙이 있었다. 아무리 아이라고 해도 규칙을 안 지키면 봐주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조승연 작가는 예를 들어 아이가 변식해서 안 먹겠다고 하면 어머니는 싸우지 않고 그래, 먹지 마. 엄마 속상하니까 다음 끼도 먹지 마라고 자상하게 웃으면서 말한다. 아이가 두 끼를 굶고 나면 그 뒤에는 변식 안 하고 골고루 잘 먹게 된다고 말해 웃음을 주었던 바가 있죠. 점.